아니요, 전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보도자료를 빨리 만들어내야죠. 오늘 도착 시간이 네 시인데 가서 만들 수가 없잖아요.
안세영이 금이환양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공항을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도 웃고 있습니다. 폭로 후 침묵, 안세영 인터뷰 중 소속팀 관계자에 끌려 중단됐다. 어수선한 금이환양길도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뭐 팬들도 있었고 기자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협회 갈등에 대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정말 싸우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운동에만 전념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또 호소를 하고 싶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마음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면서 좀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요. 이제 막 도착을 했는데 저는 아직 협회랑 이야기한 것도 없고 팀이랑도 상의된 게 없어서 자세한 거는 상의 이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면서 말을 좀 아꼈습니다. 또 이 파리에서 기자회견에 불참했는데 좀 외압에 있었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부분에도 정말 논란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조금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무것도 협회랑 팀이랑 이야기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면서 좀 말을 아꼈습니다. 또 막 질문을 막 많이 했는데요. 안세영이 막 답변을 조금 뜸을 들이니까 갑자기 소속팀 관계자로 추정되는 남성이 이 안세영을 탁 잡아채가지고 황급히 공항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안세영의 갑작스러운 인터뷰 중단 때문에 인천공항이 아주 그냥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또 버스에 오르는 모습이죠. 대한배드민턴협회의 김택규 회장, 즉 지금 이 안세영 사태에 대해서 총 책임자, 그러니까 제일 윗선에 있는 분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사람이 안세영보다 먼저 귀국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인천공항입니다. 몰래 이제 들어오다가 찍힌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추리닝 입고 있고요. 핸드폰 들고 있고 당황한 표정이 지금 좀 보이죠. 뭐 카메라맨, 기자 앞에 뭐 수십 명 지금 깔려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아니, 안세영이랑 대화를 해야지 제정신이냐. 지금 보도자료 내는데 지금 급급한 상황이라서 무능한 협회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협회 임원들이요, 이제 안세영과 같이 오기로 되어 있는데 예정을 앞당겨가지고요. 비행기 시간 바꾼 거죠. 다시 티켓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찍 들어왔어요. 근데 이미 뭐 취재진들은 다 파악을 하고 다 이제 대기 중이었고 놀라는 모습이죠. 헉 하고. 그래서 지금 왜 이렇게 일찍 왔냐. 아니 지금 안세영이랑 일 분이라도 대화를 또 하고 이제 그럴 타임인데 어떻게 이렇게 일찍 오셨습니까? 라고 물어보자 한다는 변명이 뭐냐면 보도자료를 오늘 중에 배포하기 위해서였다. 도착하면 오후 네 시인데 그때는 만들 수가 없다. 뭐 이렇게 또 변명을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변명이죠. 자, 여러분 같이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겁니다, 여러분. 자, 올림픽 금메달 따면은요, 막 이렇게 들어옵니다, 선수들. 들어오자마자 막 보이시죠? 취재진 막 스포트라이트 받고요, 막 인터뷰 하고요, 막 난리가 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선수들이 나올 때, 선수들이 올 때 이제 코치고 협회고 같이 옵니다. 그래서 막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죠. 아, 이 선수 뭐 금 땄습니다 하면서 막 뿌듯하다 막 이렇게, 이렇게 언론에 나오고 인터뷰 좀 하고 사진 찍고 막 그래야 되는 이제 그런 원래 상황인데, 지금 보도자료 때문에 일찍 왔다 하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지금 이 협회 회장이라는 사람이 하고 있는 거죠. 또 지금 보면은요, 당초 오후 네 시에 선수단과 같이 들어올 계획이었는데 보도자료 배포한다고 전면 백지화한 셈이다. 티켓팅 다 다시 하면서 그런 수고스러움을 좀 감수한 건데 과연 이게 정말 자료 배포 때문일까요? 안세영이 대표팀과 함께 할 수 없다고 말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했더니 그것도 확인하겠습니다. 왜 그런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또 언급을 했어요. 지금 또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협회 회장이란 사람이 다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 앞뒤가 맞지 않는다. 안세영과 이야기를 해서 좀 풀던가 사건의 본질을 파악을 하고 왔어야지 어떻게 이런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이 협회 같은 경우는요, 안세영이 말한 불만 사항을 파악을 아예 하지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안세영 선수들은 내팽개치고 먼저 또 한국에 도착을 한 거죠. 이유는 보도자료 낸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본질 파악도 안 되고 지금 해명문밖에 될 수가 없잖아요. 또 지금 안세영은 부상 이후에 내가 제대로 치료도 받지 못하고 내 개인 코치도 재계약도 안 하고 정말 힘들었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 협회 회장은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세영 이 다리 부상 오진에 대해서는 본인이 원한 병원에서 천오백만 원 들여가지고 한의사를 급파했다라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천오백만 원이요? 아, 이것도 조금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회장이란 사람이 협회는 부상에 대해서 최대한 지원을 했다. 올림픽 전에 유럽 전지훈련에서 천오백만 원의 예산을 들여서 한의사를 파견했다. 전지훈련에서 발목을 접질려가지고 이렇게 부상을 당했죠. 굉장히 좀 아파 보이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 분대를 정말 아주 칭칭 감았습니다.
또 지원에 대해서도 협회는 공식 후원사를 통해서 자금 운용을 한다. 성인부터 주니어까지 대표가 삼백 명이 있기 때문에 세계 랭킹 일 위라고 한들 특정 선수에게만 예산을 쓸 순 없다. 그럼에도 다른 배드민턴 종목에는 없는 외국인 코치를 영입해서 협회가 할 수 있는 것은 지원을 해줬다라고 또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이 안세영의 전담 트레이너가 올림픽 전에 그만뒀어요. 엄밀히 말하면 지금 이 협회에서 재계약을 안 해서 전담 트레이너와 지금 이 중요한 이 올림픽을 또 함께하지 못했는데 이것도 그냥 계약이 만료해서이다라고 또 언급을 했고요. 안세영 전담한 트레이너는 경력이 사 개월이다. 안세영이 어느 병원에 갔는지 또 트레이너가 어느 병원에 근무했는지 확인을 해보겠다라고 또 일단 해명을 좀 했습니다. 또 국가대표 이제 은퇴를 시사하는 발언을 안세영이 했는데 그 발언에 대해서도 협회 규정이 있기 때문에 안세영 개인 자격으로 국제대회에 나가는 건 힘들어 보인다. 또 안세영이 왜 이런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파악을 해보려고 한다. 부상 관련해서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이 파리에서 예정된 대한체육회 기자회견에서 이제 안세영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안 나왔어요. 그래서 왜 안 나왔냐라고 물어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 김 회장은 안 나온 게 의아스러웠다. 안세영을 불렀는지 안 불렀는지 모르겠다. 나는 나오지 말라고 한 적 없다라고 이렇게 또 언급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안세영 같은 경우는요, 이제 파리에서 귀국길에 오르는 길 인터뷰에서 저한테 딱 기다리라고 하니까 저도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저한테 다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라고만 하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데 지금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입 막고 있는 거예요. 너 아무것도 하지 마. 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이어서 김 회장은요, 이 안세영의 발언에 대해서 마음적으로 가슴이 아픕니다. 모든 걸 다 협회가 잘하고 할 수 있다고는 할 수 없지만 협회에서 잘못을 많이 한 것처럼 비춰지고 있는데 보도자료를 보면은 이해할 것입니다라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아, 결국은 기승전 보도자료네요. 뭐 얼마나 잘 쓰고 해명하려고 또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요, 안세영 선수와 아예 이야기를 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요. 지금 이 자료 배포하려고 지금 부랴부랴 와서 사과문 좀 준비하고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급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용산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부에서 나선 거죠. 한마디로 지금 뭐 이분은 거의 뭐 폭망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지금 뭐 반성도 없고 해결책도 없고 소통도 없고 그냥 갈등 없었다. 부상 오진 내가 파악할 것이다 하고 또 이야기하네요. 또 이렇게 웃는 거 보니까 좀 여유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믿는 구석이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하는 다리 치료 같은 경우도 여러분 다들 아시죠?
천오백만 원? 아, 이렇게 많이 안 드는데 무슨 일을 대체 한 걸까요? 뭐 한약 아무리 지어 먹고 뭐 다양한 용법 쓰고 침 놓고 뭐 해봐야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는데 참 중간에서 뭔가 많이 삭제가 된 기분이죠. 돈이 좀 많이 증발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이거 다 조사를 해야 됩니다. 조사해서 지금 이 나라 돈, 선수들에게 가야 할 돈이 대체 어디로 갔는지 좀 조사가 필요해 보이고요. 과연 어떤 보도자료를 어떻게 준비해서 낼지 그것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배드민턴 협회의 현실입니다. 추후에 또 추가적인 사항이 들어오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